안녕하세요. 맨날 수리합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어서 어디 출입할 때마다 큐알코드 인증이나 안심번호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안심번호는 그냥 전화하시면 되고 큐알코드 인증은 거의 일, 이 초 만에 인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카톡, 카톡 열고 더보기에서 큐알 체크인 끝입니다. 이 큐알코드를 식당 같은 곳에 태블릿 카메라에 비춰주시면 인증이 되죠. 또는 카톡을 실행해서 두 번 흔드시면 큐알코드가 바로 열립니다. 그 다음에는 네이버, 네이버를 열고 큐알 체크인 터치 바로 열리죠? 아니면 이것도 네이버를 열고 두 번 흔드시면 큐알코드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식당 같은 곳에는 큐알코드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수기명부 작성도 있기는 한데요. 펜을 여러 사람이 같이 쓰니까 위생 문제도 있고 개인정보를 훔쳐서 장난치거나 악용하는 사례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찝찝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심번호나 큐알코드가 굉장히 편한데 최초에 한 번은 세팅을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까 따라해보세요. 자, 일단 카카오톡입니다. 카카오톡을 실행시키고 이쪽에 세 개의 점 더보기를 클릭해서 이쪽에 큐알 체크인, 그리고 처음에 모두 동의를 하시고 동의, 자신의 카카오톡 전화번호로 인증을 해줍니다. 인증번호를 넣어주고 다음, 이제 큐알코드가 생겼죠? 카톡을 끄고 카톡을 실행시켜서 이쪽에 큐알 체크인을 누르시면 이제 큐알코드가 바로 나타납니다. 이때 처음에 보여드렸던 핸드폰을 두 번 흔들면 큐알코드가 나타나는 기능은 밑에 큐알 체크인 페이크 기능 켜기, 이제 켜진 겁니다. 테스트를 해볼게요. 카톡을 열고, 자, 큐알코드가 열린 걸 볼 수 있죠? 이번에는 네이버 앱으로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이버 앱이 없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네이버를 찾아서 네이버 앱을 설치를 해주십니다. 설치가 끝나면 네이버 앱을 열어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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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시작하기, 로그인을 하셔야 합니다. 로그인, 등록, 네이버 시작하기. 저 같은 경우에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프로모션은 나중에, 이런 튜토리얼은 잠시 꺼주시고 이쪽에 오른쪽 위에 아이콘이 뜨시면 눌러서 시작하기, 큐알 체크인 클릭, 이렇게 해서 열렸죠? 앞으로도 이렇게 해서 여시면 되는데 네이버 앱을 찾아서 바탕화면에 빼주셔야 나중에 빨리 열 수 있겠죠? 네이버를 꾹 터치해서 앱 위치 찾기, 홈 화면에 추가, 이렇게 해서 네이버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큐알 체크인, 이렇게 하시면 큐알코드가 바로 열립니다. 하지만 이것도 두 번 흔들어서 큐알코드를 켜고 싶다면 밑에 있는 두 번 흔들어 큐알 체크인 열기를 녹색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다 끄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이버 실행해서 두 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열립니다. 이렇게 해서 네이버나 카톡으로 큐알코드를 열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이버보다는 카카오톡이 편한 것 같습니다. 일단 카톡 아이콘이 바탕화면에 꼭 있고 두 번 흔들어서 켜는 것도 각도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수기명부 대신에 큐알코드로 빠르게 체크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